우리가 되고 싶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우리, 우리가 되고 싶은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And you're happy, and you're more positive, and you have more energy, and you're more creative.
우린 이런 사람들이 되고 싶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밑에 있는 이런 사람들이 되는 것을, 되는 것을 예방하고 방지하고 내가 먼저 그렇게 안 돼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주위에 이런 사람 있잖아요. 여러분 주위에 이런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런 사람이었으면 여러분들이 하는 말을 먹혀요, 안 먹혀요? 안 먹혀요. 자, 엄마 아빠와 자녀를 봐볼게요. 엄마 아빠가 되게 쉬운 예예요. 엄마 아빠가 티비를 보는 걸 너무 좋아해. 뭐 퇴근하고 티비를 봐. 애한테는 맨날 야, 너 빨리 가서 어 숙제해. 응? 너 빨리 책 읽어. 뭐 이렇게 해요. 애, 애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절대 못, 못 받아들여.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아요? 엄마 아빠는 엄마 아빠는 티비 보면서 이러면은 엄마 아빠한테 뭐라 그래요? 엄마 아빠는 어른이니까 넌 애잖아. 공부해야지. 학생의 본분이 뭐야? 이렇게 하면서. 근데 그건 정말 틀린 방법이에요. 정말 틀린 방법. 뭐 진코치가 애가 없어, 애, 애가 없기 때문에 다, 니, 니가 뭘 하냐고 할 수가 있는데, 어, 그래도 저도 이 한때 그래도 배워본 것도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저도 받아들인 것도 또 굉장히 많아요. 맞지 않은 방법이라고 하는 것을. 솔선수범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부모에게 있어서는. 저는 제 자녀가 태어난다고 하면 내가 만약에 우리 자녀에게 무엇인가를 바라는 게 있어요. 난 내가 먼저 보여줄 거야. 내가 먼저. 왜? 난 그렇게 배웠으니까. 여기서도 지금 똑같잖아요. 여기서도 지금 하는 말이 누군, 여러분 주위에 누군가가 부정적이고 과거만 생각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일단 여러분들이 바뀌어야지. 내가 먼저 과거지향적인 사람이 아니라 미래지향적인 사람이 되면서 여러분들이 에너지를 뿜어내. More energy를. 응? 그리고 여러분들이 긍정적인 파워를 뿜어내. 그러면서 주변에 누군가가 그런 사람이 있으면 일단 들어줘. 들어준 다음에 여러분들이 얘기를 해. 야, 그래도 과거에 대해 생각하는 것보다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하는 게 어때? 우리 이런 영상도 있는데 한번 해보자. 근데 그 사람 마, 만약에 안 받아들여져? 안 받아들여지는 게 거의 구십 퍼센트예요. 왜? 스스로 후회하거나 스스로 깨우치지 않는 이상 받아들이기가 어렵거든. 하지만 우리는 끊임없이 이야기를 해주는 거야. 왜? 우리는 미래지향적인 사람들이니까. 이해되면 숫자 구 번 눌러봐요. 우리는 미래지향적인 사람들이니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한번 해봐. 저렇게 한번 해보자. 너 실수했어? 그래. 실수했구나. 다음번에 한번 이렇게 해보는 게 어때? 왜? 우리는 미래지향적인 사람이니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렇게 해보는 거죠. 무슨 말인지 됩니까? 어, 우린 이런 사람이 꼭 돼야만 해요.